오늘은 이제 역병 지도를 좀 도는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다른 이유는 아니고 사냥을 하는데 역병 지도가 계속 막 나오는 거예요. 계속 쌓아놓은 건데, 원래는 그 카시아 컨텐츠를 통해서만 역병 지도가 수급이 되는 구조여야 되는데, 환영 리그가 추가되면서 환영 리그를 즐기는데 역병 지도가 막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역병 지도가 나올 수 있는 컨텐츠가 두 개가 돼버리고 양쪽에서 쏟아져 나오고, 기존의 역병 리그 때보다 보상이 좀 줄어든 것 같다라는 막 그런 흉흉한 소문까지 돌면서 사람들이 많이 안 찾아요. 그래서 이게 닌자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역병 지도, 이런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너무 싸거든요. 역병 지도를 팔려고 각을 보고 있었는데 역병 지도의 가격이 너무 폭락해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그냥 지도를 싸게 넘기는 것보다 내가 직접 도는 게 훨씬 더 이득이지 않을까, 그런 각이 좀 보이는 거죠. 역병 지도 컨텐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는 게 하나 있어서 그것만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POE DB를 들어가셔가지고 고유 아이템에 모두라고 보십시오. 예, 모든 고유 아이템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역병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 역병 리그 전용 아이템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필드 사냥으로 나오지 않고 역병 컨텐츠를 즐길 때, 역병 컨텐츠에서 튀어나오는 아이템들인데, 여기서 이게 GGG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해줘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라 그래야 돼요? 곰팡이 핀 것 같은 아이템 있잖아요. 이런 거 말고, 요런 거 말고요. 포자 수호나 쇄도, 숨결 강탈자 이렇게 생긴 거, 이런 거 말고, 이것도 이제 이런 것도 역병 때 나온 리그 아이템이긴 한데 이런 거 말고 요렇게 생긴 것들은 인챈트, 성유 인챈트가 되는 아이템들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장갑이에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성유 아이템 올리면 이 아이템에는 성유를 부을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거 보통 장갑에서의 인챈트라고 하는 거는 미궁 끝에 가서 보상으로 받아가지고 왜 무슨 유일형 뭐 어쩌고 막 그런 거 붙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이 숨결 강탈자라고 하는 장갑은 성유 인챈트가 돼요. 아까랑 다르죠. 성유를 부을 수 없는 게 아니라 부을 수 있죠. 그래서 요거 3개 발라서 뭐 기민성, 민첩 30이다 하면은 할당됩니다. 예. 근데 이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인챈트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미궁 가가지고 미궁 인챈트 발라버리면 이거 없어져요. <laughs> 둘이 부딪혀요. 고깔 시리즈가 3개가 있는데 보통은 잘 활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 저항값, 다른 저항값들을 너무 심하게 깎는 페널티가 있어가지고 이거 끼면은 75 3개 맞추기 좀 많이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잘 안 쓰는데 인챈트가 2개가 들어가요. 모자에 붙일 수 있는, 다양한 스킬을 강화시켜주는 인챈트도 들어갈 수 있고, 제가 기민성을 붙인 다음에 근력을 붙이면 2개가 같이 들어갑니다. <laughs> 이런 아이템이에요. 한번 껴볼까요? 껴보면 어디 어디에 기민성하고 근력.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실제로 역병 아이템들을 활용하시면 상당히 많은 양의 성유 인챈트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 빌드를 설계하실 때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번 컨텐츠로는 딱 20바퀴만 돌아볼 겁니다. 이게 한 번 도는데 5분이라고 잡으면 이게 50분, 50분인데 또 아이템 정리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이것저것 하는 것까지 다 합치면은 2시간이 좀 넘어갈 거예요. 네, 2시간이 좀 넘는 시간 동안 러닝을 할 거고, 이거를 하나에 이걸 얼마로 봐야 되나 좀 골치 아프긴 한데 11에서 14 티어로 보니까 하나에 10카가 안 하죠. 10카 안 하는데 여기에다가 제가 성유를 바를 겁니다. 이거 진홍빛 성유하고 청록빛 성유를 바를 거거든요. 이거 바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좀 가성비 생각하면 청록빛 성유가 제일 좋고요. 이거 3개를 발라주면은 역병상자 6개, 하나당 2개거든요. 2개의 행운이 적용되고, 이렇게 하면 6개가 행운 적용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죠. 빨간색은 역병상자 하나에 3개씩의 행운 적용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포자라 그러죠. 역병상자 9개가 되고요. 그래서 보통 진홍빛 성유보다 한 단계 높은 게 검은빛 성유인데 그거보다 이게 좀 더 비싸요. 사람들이 이거 많이 찾거든요. <laughs> 이거 3개 바르고 하면 성유 시세를 따져봤을 때 저 청록빛으로 바른다고 치면 시세가 없고 진홍빛으로 바른다면 시세가 이게 9카씩 들어간다고 봐야겠네요. 그 역병 펌프가 가운데 이렇게 있고, 그리고 길이 막 이렇게 뻗어나가 있잖아요. 실제로 그 아이템의 수량이나 이런 것들은 이 가운데 부분에만 영향을 준다고 하고 이 사이드에는 영향을 안 준다거든요. 그리고 시행 보상은 이쪽에다가 다 쌓아 놓을 거고요.
자, 이게 10번 역병 지도를 10번 돌았을 때 나오는 currency 좀 모아놓은 건데요. 제가 원래 20번을 제가 약속을 드렸었는데 한 번 한 번이 너무 오래 걸려서 <laughs> 제가 지금 시간상, 여러분 죄송합니다. 10번을 돌았고, 일단은 Exalted Orb가 하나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어디에서나 나오는 거이고 확률도 너무 낮으니까 산정에서 빼면 되고요. 성유는 지금 시세를 봤을 때 58 성유도 그렇게 비싸다고 보기 좀 어렵고, 은빛이나 금빛이 이제 실질적인 성과죠. 5개 하나가 나왔는데 10번 돌아서 먹은 거를 지금까지 경험에 비춰봤을 때는 10번 도른 거 치고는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이거 공명기 이거 얼마죠? 크다란 공명기가 24카. 6링크가 나왔는데 그냥 이제 신성한 오브라고 생각할게요. <laughs> 그리고 이제 툴의 순수한 균열성 나왔는데 요거는 한 80카 정도의 형성이 돼 있네요. 카드 묶음이 좀 잘 나와요. 지금 56개 나왔으니까 이게 한 바퀴를 돌 때 대략 5개 정도를 먹었다라는 평균치가 나오죠. 이 5개면 이게 하나에 지금 한 2.5카 정도, 3카 막 이렇게 형성돼 있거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컨텐츠를 시행할 때 최소한 안전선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 안정적인 수입원의 역할을 카드 묶음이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 돌아도 일단 카드 묶음이란 게 나오니까 손해는 안 본다. 나머지는 진짜 다 워낙 잡다한 것들이라. 교두보도 요새 한 15카거든요. 싸요. 파편 중에서 Exalted Orb 파편이 생각보다 잘 나오는 느낌이었거든요. 제가 이제 돌 때 8개 나왔는데 한 바퀴에 하나 정도 먹는다고 생각해도 이것도 꽤 되게 좋죠. 꽤 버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한 번 도는 게 위에 카운트가 5분 돌아가잖아요. 5분 돌아가는데 들어갔다 나갔다 뭐 정리하는 시간 뭐 이런 거 막 하니까 한 번 도는 러닝 타임이 한 8에서 9분이에요. 9분이라고 치면은 10번 돌면 90분 하니까 1시간 반이죠. 제가 이제 1시간 반을 돌고서 지금 결과 정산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1시간 반을 돌았을 때 이 정도 벌이가 그냥 매핑을 하는 거보다 좋으냐 라고 여쭤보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히 확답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플레이어마다 그 성장치가 다르기 때문에 막 5전령 빌드를 딱 세팅을 해놔갖고 5환영을 막 쉽게 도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여기 갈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스펙이 그 정도 스펙이 안 되고 역병은 좀 간신히 잘 도는 빌드인데 막 환영 컨텐츠에서 되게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은 생각 외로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지금 역병 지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laughs> 싸가지고, 예.
그런 코멘트를 드리고요. 재밌게 즐기시면서 커런시 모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거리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할게요.